알다시피 그 몇 달 전에 신천지에서 코로나가 터져가지고 그때 아주 난리가 났었잖아. 그래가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개빡치기도 했었지만 근데 그 중에서도 아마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은근히 좀 통쾌했던 것도 있었을 거야. 어떻게 보면 신천지랑 가장 원수지간이기도 했었으니까. 그래서 나 같은 경우 그거 보고 어떤 생각이 들었냐. 아 근데 일단 테넷, 테넷 용산 아이맥스를 예매해야 돼가지고 어떤 생각이 들긴 당연히 아무 생각도 안 들었지. 뭐 그러거나 말거나 어쩌라고. 다만 앞으로 아 이건 좀 기대가 되겠다 싶은 건 있었어. 아 잠깐만, 테넷 아씨 안 열렸네. 그 길거리에서 개수작 부리는 꼬라지가 사라지겠다라는 거. 실제로 그 이후로 길거리에서 잘 안 보이긴 하더라고. 아무튼 좀 그러면서도 또 이런 생각이 들었지. 그 신천지가 제대로 두들겨 맞는 모습을 보면서 은근 통쾌하고 있는 특히 교회 다니는 사람들을 보고 있으면서 아 저거 그렇게 좋아할 일 아닌데 다음 차례는 니들일 텐데 그럼 과연 그때도 이렇게 웃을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했던 기억이 나는데 근데 그 판이 지금 벌어지고 있지. 아 잠깐만, 테넷 아씨 용산 아이맥스로 예매해야 된다고. 왜 안 열려. 아무튼 그래서 이제는 교회나 신천지나 다를 게 없는 꼬라지가 돼버렸어. 근데 아마 내가 교회 다니고 있는 입장이었었으면 좀 빡쳤을 거야. 이 사태를 주도한 그 새끼들한테. 아예 빡대가리도 이런 빡대가리가 없어. 누가 봐도 지금 정권은 교회를 눈에 가시처럼 여겨가지고 교회를 공격하고 싶어 환장한 걸 아주 뻔히 아는데 근데 그 입 벌리고 있는 주둥이 알아서 대가리를 들이밀어. 아, 잠깐만, 테넷 참 대단한 정신나간 전략이지. 아 근데 이거 테넷 예매해야 되는데 이거 자꾸 신경 쓰여가지고 영상을 못 찍겠네. 아무튼 근데 어떻게 보면 진짜 대단한 전략 같기도 해. 심지어 정말 나이스한 전략이지. 왜냐, 나도 은근히 교회가 박살나길 바라는 사람 중에 하나로서 어떻게 하면 교회가 제대로 망가질 수 있는지 이거 생각 안 해본 게 아니거든. 근데 지금의 대충 이런 꼬라지로 결론이 나는 게 어떨 것 같냐? 어떨 것 같아? 비록 욕은 처먹어서 이미지는 개똥이 되겠지만 물론 원래도 이미지 안 좋아가지고 뭐 그건 아무튼 뭐 어쨌거나 내부에서는 확실히 각성하게 될 거라고. 타산지석이란 말이 있잖아. 근데 잠깐 테넷 이게 어중간한 병크는 간에 기별도 안 가지만 근데 이번 사태 마냥 제대로 된 병크는 이거 어떻게 보면 반대로 그냥 가만히 있던 사람들을 더 자숙하고 각성하게 되는 사태로 갈 수가 있다고. 그래서 이래버리면 결과적으로 크게 보면 만약 교회를 박살내기로 작정한 세력이 있다. 그렇다면 이번 건은 별로 나이스한 전략이 아니라는 거지. 그래가지고 뭔가 웃기지만 좀 이런 생각도 들었다는 거야. 아, 저 병크라고 생각한 저짓거리가 근데 이게 알고 보니까 본인을 희생해서 다른 예수쟁이들을 각성시키게 만드는 나름의 큰 그림 그리는 희생정신일 수도 있겠구나. 물론 뭐 당사자들이 그런 거에 다 의도한 것 같진 않고 나름 그 사람들은 진심이었겠지. 근데 한 발자국 멀리서 그리고 몇 발자국 더 멀리서 봐보니까 아 이거 약간 나가리 같았던 거지. 교회는 공격해서 망가뜨리면 망가뜨릴수록 각성하게 되는 이상한 알고리즘이 있거든. 욕 처먹게 만들면 만들수록 만약 교회를 파괴시키고 싶은 세력이 있다. 그러면 그 전략은 자충수라고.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? 아니 내가 그걸 어떻게 말해. 나도 꼴에 예수쟁이인데 비록 교회는 안 나가지만 뭐 물론 교회가 파괴되길 바라지만 근데 그 마음의 근본은 완전 이 새끼들이 작살이 나야 그래야 각성이 되니까. 그래서 그걸 바라는 마음으로 파괴되길 바라는 거지 실제로 멸망되길 바라는 건 아니라고. 그래서 이건 개인적인 생각인데 사회적 거리두기 삼 단계가 시행이 되면 열 명 이상 못 모인다고 하잖아. 그거 보고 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. 아 저거다. 사실 교회가 너무 많이 모여. 이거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. 사람이 많이 모이게 되면 이익 집단으로 바뀔 수밖에 없는 거야. 왜냐면 물리적으로 사람이 많아지면 그 사람들을 수용할 그 시설을 관리할 돈이 필요하거든. 그래가지고 거기서 돈이랑 타협하게 되면 그때부터 서서히 타락하는 거지. 그래가지고 아 교회는 열 명 이상 못 모이게 하는 게 어떻게 보면 가장 이상적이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. 근데 이런 그림은 교회를 파괴시키고 싶은 자들한테는 진짜 별로 나이스한 그림이 아니라고. 그래가지고 아 잠깐만, 설마 내가 착각한 거였나? 나는 확실히 지금 정권이 교회를 정말 싫어하는 줄 알았거든. 근데 자꾸만 이런 쪽으로 유도하는 모습을 보니까 아 이거 내가 어쩌면 착각한 거였나? 설마 진정한 교회의 회복을 바랬던 게 아니었을까 이 정권은 싶은 생각이 들었던 거지. 아 근데 잠깐만, 테넷 언제 열리냐? 아무튼 약간 교회란 존재는 약간 마조히스트 같은 느낌이 있어. 쳐맞아야 정신을 차려. 그 예전에 여자한테 이런 말 썼잖아. 물론 이게 여자 입장에서는 정말 기분이 나쁜 말이지만 아무튼 근데 그래도 있는 말이다 보니까 굳이 언급해보자면 복어와 여자는 삼 일에 한 번씩 패야 된다. 마치 이런 말 마냥 교회란 존재는 삼 일에 한 번씩 쳐맞아야 되는 그런 느낌. 그리고 이거는 성경에도 정말 잘 나와있지. 가만 보면 맨날 말 안 들어가지고 쳐맞는 모습만 나오거든. 아 진짜 맨날 쳐맞고 살아. 그리고 잘못했다고 다시 질질 짜고, 그러다 떡 하나 던져주면 좋다고 염병을 하다가 그러다 타락하면 다시 쳐맞고, 아주 그냥 이거의 무한 반복이란 말이야. 그래서 그 꼬라지를 보면 아 이 새끼들은 마조히스트들인가 싶은 말이 그냥 절로 튀어나온다라는 거지. 그래가지고 진짜 어떻게 보면 지금 정권이 교회의 이 원리를 아주 잘 파악해가지고 진정한 교회의 회복을 위해 스스로 새디스트가 된 건 아닐까 하는 뭐 약간 이런 정신나간 생각이 좀 드는 것 같더라고. 아 근데 잠깐만, 테넷 아씨 언제 열리냐. 아무튼 뭐 그래가지고 좀 그런 것 같더라고.